한때 잘나가던 남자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삶이 무너지고 희망도 잃어버렸죠. 그는 전직 야구선수 캘빈. 한때는 스포트라이트를 받던 사람이었지만 실패와 상처 끝에 술에 기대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루하루가 버티는 시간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슈퍼마켓 과일 코너에서 만난 청년 프로듀스. 그는 루터 증후군을 가지고 있었지만 누구보다 밝고 진심 어린 눈으로 사람을 바라보는 아이였습니다. 캘빈은 처음엔 그를 무시했습니다. 저 아이가 세상을 뭘 안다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깨닫게 되었죠. 프로듀스는 자신보다 훨씬 삶을 사랑하는 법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는 하루하루를 감사하다고 말했고 작은 일에도 행복하다고 웃었습니다. 그 단순한 마음이 캘빈의 다친 마음을 천천히 녹였습니다. 어느 날 프로듀스는 말했습니다. 캘빈, 당신은 여전히 가치 있어요? 그 한마디가 무너진 인생을 다시 일으켰습니다. 그날 이후 캘빈은 술을 끊고 딸과의 관계를 회복하며 다시 삶을 붙잡았습니다. 그는 깨달았죠. 희망은 누군가의 미소에서 시작된다는 걸요. 가장 약해 보였던 사람이 누군가의 인생을 구했습니다. 희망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진심 하나가 인생을 다시 살아가게 만듭니다. 오늘의 온기톡입니다.